모던 스파페? 이게 뭐야? 아, 스파이 패밀리? 아, 스파이 패밀리랑 한대요? 모던은? 오. 아니 왜 길티기어랑 할 수도 있지. 길티기어 혐오 멈춰. 아니 어차피 브리짓 바드원은 남법사들 좋아할 거잖아. 뭘 새삼스럽고. 아니 말고. 근데 그 스파이 패밀리 만화에 그 직업수를 다 채울 정도로 캐릭터가 많이 안 나오지 않아요? 엄마 아빠의 아이 해서 이렇게 세 명이 주인공인 거 아니야? 나머지는 너무 걔네들 걔 조연 입장에서는 좀 살짝 아쉽겠다. 조연 캐릭터를 받으면은 그렇게 치면 오히려 길티기어가 나을지도. <laughs> 아닌가? 아님 말고. 근데 어떻게 말하면 그 게임이랑 이 게임이랑 엄연히 말하면은 별개의 게임이니까 똑같이 그걸 하면 안 되죠. 모바일이 PC에 비해 접근성이라는 게 애초에 훨씬 좋잖아. Do you guys need have a phone? 핸드폰만 하면은 모바일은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로열티도 있을 테고 그다음에 그 상대 측에서 봐 생각을 해봐야지. 근데 오히려 그쪽은 또 이제 PC 게임보다 핸드폰 게임 아니면은 패키지 게임을 주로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. 그쪽은 애초에. 그러니까 PC 게임인 던이랑 할 바에 누가 봐도 모바일 측이랑 하는 게 같은 값에 할 거면은 모바일 쪽이랑 하는 게 훨씬 좋을 거 아니야. 같은 조건이면 값을 더 싸게 해줄 수도 있는 거고. 뭐 그런 거다 보니까 애초에 조건부터가 모바일이 PC보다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거지. 뭐 아니 그런 거는 그런 건 모르지. 그쪽에서 어떻게 알아? <laughs> 그러니까 사실 콜라보라는 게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우리가 이거 그게 나오면은 사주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그거를 제외하고도 뭐 게임을 안 하는데 콜라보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도 어? 내가 이 IP를 좋아하는데 어디서 한다네? 한번 해볼까? 뮤즈도 나왔다던데? 그런 느낌의 유입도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 거죠. 나였어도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. 뭐 솔직히 내가 돈 내는 게 아니니까 최고 비싼 IP와 해라라고 하는 거는 회사잖아. 그건 우리가 원하는 거고 그렇게는 안 되지. 지금 우리들이 너무 시간이 지나가지고 그 이 로망을 쫓는다기보다는 그래서 종결템 뭐 주는데 줘? 어? 아니 디자인 이쁜 거 하나도 안 중요함. 어? 이 나비탄 개같이 생긴 거 성능 좋아서 그냥 끼는 거지. 그래서 숫자 얼마나 올라가는데, 그래서 딜 얼마나 오르는데가 중요하지 우리는. 어, 그래서 주또주 뭐 주는데, 첫 구매 혜택 뭐 주는데, 어 그거잖아 사실. 그리고 굳이 콜라보가 아니어도 지를 사람들이거든. 그럼 너는 뭐다? 길티기어다. 어? 우리는 길티기어가 딱이야. <laughs> 우길딱이야 우길딱. 스파이 패밀리요. 콜라보 하면 이벤트로 뭐 안 뿌리냐고 하는 게 있을 것 같다고요? 아니 콜라보는 애초에 돈 벌려고 하는 건데 그걸 너네한테 왜 뿌려? 돈은 니들이 질러야지.